선지자의 고독이 뭐냐 하면 아는 자에게는 선지자가 안 된다는 것이 선지자의 고독이에요. 예수님이 나사렛으로 전도여행을 갔습니다. 예수님 고향이거든요. 자기 태어난 고향인데 거기 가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이 말씀을 하니까 저 사람이 나사렛 예수 아니야, 이렇게 말을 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선지자도 고향에서는 대접받지 못한다는 말씀을 하고 딴 데로 옮깁니다. 그 사람들은 과거의 예수를, 자기들이 알던 예수를 대하는 거죠. 예수의 집안, 예수의 성장 과정, 예수와 자기들이 놀았던 과정, 과거의 예수를 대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는 과거에 알던 예수가 아니야. 자기들이 상상할 수 없는 예수예요. 그런데 과거의 예수 때문에 지금 예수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안다는 것 때문에 모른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안다는 것 때문에 그 사람을 몰라요. 그 사람을 놓쳐요. 그래서 안다는 것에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타인지간에는 사제지간이 쉽게 됩니다. 왜냐하면 서로의 과거를 모르니까, 지금으로만 대하니까 서로 사제지간이 쉽게 돼요. 목회자가, 예를 들면 목회자가, 우리 교회에 오신 목회자가 나이가 내 아들 같은 나이다. 아주 저 아래 동생 같은 나이다. 그 다음에 목회자가 좀 부족하다. 그래도 교인들이 깍듯이 대해요. 목사님하고 깍듯이 대해요. 그게 뭐냐 하면 지금의 그 사람으로 만나거든요. 그 사람 과거를 몰라요. 그 사람 과거와 나와 상관이 없어요. 지금의 그 사람을 보니까, 보고서 그 사람 배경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보내셨다. 협회에서 발령을 했다. 그래서 공적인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신앙이죠. 그러니까 아들 같아도 동생 같아도 부족해도 목사님하고 그렇게 대합니다.
그 마음이, 그 자세가 나와요. 그런데 그런 교회의 장로님이나 권사님이 자기 동생이 목사야, 혹은 자기 아들이 목사야. 그러면 어때요? 함부로 대하죠. 왜? 그 동생 과거를 알고 아들 과거를 알아요. 그 다음에 그 동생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고 협회가 계시고 공적이 아니고 그 배후에, 동생 배후에 내가 있어요. 그 동생 배후에 형님 자기가 있어요. 동생 배후에 아버지 자기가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이제 우리 집안의 어떤 어른하고 대화를 하면서 무슨 얘기를 내가 무슨 가르치려고 얘기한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이치를 놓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몇 마디 안 해서 그 어른이 탁 말씀하시는 게, 네가 날 가르칠라 하나? <laughs> 그러니까 더 이상 말 못하죠. 부자지간의 족보는 절대로 바뀔 수 없습니다. 그렇죠? 자식이 아무리 잘나도 자식이지. 그렇죠? 형제지간의 족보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어요. 아무리 잘나도 동생이고 못나도 형님이지. 사제지간은 바뀌는 거예요. 아버지가 제자가 될 수 있어요. 석가모니 아버지도 석가모니를 스승으로 대했어요. 그러니까 참 혈연적 관계인데 공적으로 대하기가 얼마나 어려우냐. 친구인데 공적으로 대하기가 얼마나 어려워요. 그래서 예수님이 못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제자를 가족화를 못했고 가족을 제자화를 못했다는 거야. 예수님 형제들하고 어머니가 예수님 찾아온 내용이 성경에 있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선생님, 어머니와 모친과 형제들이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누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냐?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여기 앉아있는 이 사람들이 내 부모 형제다. 얼마나 섭섭한 말입니까?
말씀 중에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데 제자들이 와서 그렇게 얘기한 거 보면 그 형제들하고 어머니가 어떤 관계로 찾아온 거예요. 우리 형님, 제 동생입니다. 제가 우리 형님 좀 보러 왔습니다. 마리아는 우리 아들 보러 왔습니다. 자세가 딱 그러니까 제자들도 가르치를 못 하잖아. 그러니까 말씀 중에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좀 기다리세요. 말씀 지금 하고 계신데 조금만 기다리세요. 이런 말도 했겠죠. 막무가내 했겠지. 아, 가서 얘기 좀 해. 예수가 유명세를 타니까 가서 유세를 했겠죠. 자기가 아는 아들이 아니야. 자기들이 아는 형님이 아니에요. 예수는. 자기가 아는 동생이 아니에요. 예수가. 이미 예수 밑에 따르는 자들은 자기보다 잘난 자들이 수두룩해. 엄마보다 훌륭한 사람들, 형제보다 훌륭한 사람들이 예수를 따르고 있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사람들이 사람이 됐으면 예수님한테 가면 안 돼. 그 제자들 밑으로 납작 엎드려 들어가야 돼. 아들이 대통령이야. 그래, 청와대 들어가는데 무조건 쳐들어가면 돼요? 우리 아들 보러 간다고? 다 절차를 밟아야지. 8.15 광복절 연설하고 있는데 아버지라고 와가지고 <laughs> 제인아 하고 이렇게 오면 어떻게 돼요? 옛날에 어떤 대통령이 자기 친어머니가 아니고 자기 아버지가 재혼한 어머니야. 대통령 돼가지고 와서 절을 하니까 그 절을 받고 있어요. 절을 하는 사람도 그렇고 절을 받는 사람도 그렇고. 대통령이 나라인데 국가가 어디 가서 함부로 절을 해. 그 절을 해도 절을 못하게 해야죠. 절을 받으면 안 되지. 근데 그걸 또 받고 앉았어요. 얼마나 뒤먹지 않았어요, 그거. 그러니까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 형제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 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예수 제자 밑으로 들어가서 납작 엎드려야 되는 거야. 야, 옛날에 우리가 알던 형님이 아니다요. 우리가 알던 동생이 아니다, 예수는.
그러니까 형제들이 예수를 어떻게 대했어요? 예수 배후에 하나님 그땅 생각 안 했어. 예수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다 이런 생각 안 하고 내 동생, 우리 형님, <laughs> 우리 아들. 예수님에게도 책임이 있는 거야 사실은. 제자를 가족화하고 가족을 제자화 할 수 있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 둘이 안 됐다는 거야. 제자들도 가족화가 안 됐어. 가족 같은 목숨 걸어야지. 그런데 도망간 거 보면 <clears throat> 예수님을 아버지같이 가족같이 생각 안 했어요. 형제들은 제자가 안 됐어. 형님으로 생각하고 동생으로 생각하고. 왜 그래요? 서로 잘 아니까. 과거의 예수를 생각하거든요. 지금 예수를 생각 안 해. 그러니까 남 모르는 사람은 선생님이 되기 쉽다는 거야. 왜? 과거를 몰라 서로. 서로 과거와 상관없어. 지금의 관계로 대하니까 아이고 목사님 목사님 이런다는 거야. 참 안다는 것 때문에 모르는 거야. 신학을 안다는 것 때문에 성경을 몰라요. 하나님을 몰라요. 배운 것 때문에 모르는 거야. 지식은 배운 것 때문에 알아. 그죠? 배우면 그거 다 아는 거야. 마음의 세계는 안다는 것이 자기를 무식하게 하는 거야. 안다는 게. 다 아는 것 때문에 싸우죠. 그 몰라서 싸우는 줄 몰라. 알수록 모른다 해야 돼. 마음의 세계는. 사랑의 세계는 해도 하면 할수록 못한다는 걸 느끼잖아. 효는 하면 할수록 불효를 느끼잖아. 공부를 하면 할수록 모르는 걸 알잖아. 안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아는 것 때문에 모르게 되는 거야, 자꾸.
그래서 내가 아는 그것이 아는 게 아니다. 그래서 도의 길을 가는 사람은 아예 출가해버리는 거야. 부모, 형제, 고향, 산전, 친구 싹 그냥 출가해버리는 거야. 그런 면에서 천주교나 불교 같은 곳이 전통이 역사가 깊다 보니까 그런 것은 오히려 더 나아. 수녀가 출가를 하고 혹은 신부님으로 출가를 하면 천주교의 그 교인들의 입장에 교인이 되면 다 신부님, 수녀님 이렇게 하지 야자 안 합니다. 절에 스님이 출가를 했어. 엄마가 불자야. 엄마가 아들 보고 야자 안 합니다. 스님 오셨습니까? 이렇게 하지. 과거에 내 아들이 아니에요. 부처님 아들이 됐는데 왜 내 아들로 대해? 신부가 하나님 아들 되고 예수의 아들 됐는데 왜 내 아들로 대해? 그러니까 예수의 고독함이 뭐냐? 선지자가 고향에서 대접받지 못한다. 다 옛날 예수로 대하는 거야. <laughs> 예수야 하고 했던 옛날 옛날 예수. 그 예수는 지금 없어. 전혀 없는 예수야. 참 그게 어렵죠. 사가 공으로 바뀐다는 게 참 어려운 거야, 사실은.